아, 이게 그건가요? 육광천이 새로 데뷔한?
I don't know why.
숨기려 하지마 뻔히 다 보여.
Please tell me now.
피하려 등 돌린 너의 뒷모습도
거짓뿐이란 걸 알아. You are my one true lover.
이거 노래가 멜론에 나왔어요?
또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틱택토.
밀어내도 보이지만 그게 아니야. 내 생각은 좀 달라.
그건 아니죠?
붉어진 얼굴이 말을 해주잖아. Please don't be shy. 거리도 파탄.
이 선율이 끝에 닿을 때 그곳에 있다면 네 곁에 머물 수가 있을 텐데.
어, 뮤비 이쁘다.
내게서 멀어지지 마. You're my everything, babe. Tell me anything, yeah. Cause my everything, I'm not
아니, 이거 진지한 거예요? 진지하게 하는 거예요? 컨텐츠를? 진지한 거 아니죠, 이거? 그쵸? 음, 잘했는데?
내가 one, two 하면 step by step 내게 보여줬던
오, 뭐야, 비킴 님.
거짓말을 할 필요는 없고 술 잔 뒤에 숨으렴 거기서 손대.
남의 눈에 들기 전에 나 지금 너를 원해. 확실한 대답이 들어야 그때 속이 편해.
뭐야, 이거? 와, 호드님 목소리 뭐야?
이 음악이 끝에 닿을 때 그곳에 있다면 널 위해 다 줄 수가 있을 텐데.
아니, 아니, 이거 칭찬하는 게 아니라 뮤비는 칭찬할 만한데요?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? 그리고 호드님 목소리도 너무 좋고?
I'm not waste your time. 너만
어, 나 약간 진심이 느껴지는데?
Everything, yeah. Give my everything, yeah.
아니, 근데 렌트님 왜 벗고 있는 거야, 이거?
Tell me anything my boo. 네가 원한 건 모두.
며칠 밤이 I will wait for you.
어, 좀 그러네.
더는 피하지 말고 내게
하, 배꼽 냄새.
Yeah, 떠날 일 없어 girl, it's alright. 내 머릿속에 가득 차 twenty-four hours.
Camera shoot on 내가 zoom zoom zoom. 이 영화에 주연은 너가 있게 vroom vroom vroom.
이 노래가 끝나는 그 마지막에 머물 수가 있을 거야.
내게서 멀어지지 마. You're my everything, babe. Tell me
일단은 제가 칭찬한 거는 노래를 칭찬한 게 아니라 그 뮤비가 괜찮은데, 사실 근데 가사를 안 보면서 봐가지고 뮤비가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 게 일단 크고, 그리고 호드님 목소리가 좀 굉장히 사기적이긴 하네요. 그리고 히키킹님은 뭐
Waste your time. 너만 보이지 난.
사기를 쳤네.
Everything, yeah. Give my everything, yeah, yeah.
음, 야, 이게 이런 뮤비나 이런 거는 진짜 완벽하네요. 어, 굉장히 잘 봤고, 다음에 또 이제 이 호드님 부분 파트가 굉장히 좋은데 비즈니스님은 약간 랩을 한 것 같은데
Step by step 내게 보여줬던 그 미소는 What was that? 나를 위해 그 미소는 What was
발음, 발음이 약간 새는데?
Step by step 내게 보여줬던 그 미소는 What was that?
그 미소는
나를 위해 거짓말을 할 필요는 없고 술잔 뒤에 숨으렴 거기서 손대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노래를 이제 많이 녹음할 때 이게 막 다시 할게요, 다시 할게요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게 저 부분인 거잖아. 야, 이거는 그래도 잘하셨네. 아, 완벽합니다. 컷.